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후 상가빌딩 리모델, 리모델 현장 천정 슬라브 보, 보가 균열이 가고 또한 건물 하중으로 건물이 붕괴하면서 최첨단 신소재로 균열 붕괴 내진 보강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천정이 균열과 천정이 붕괴하면서 최첨단 신소재 탄소섬유로 백 년 가도 건물이 붕괴할 때 공사 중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신소재 탄소섬유로 천장 슬라브보 내진 구조보강합니다. 최첨단 신소재 탄소섬유는 철보단 열 배 강하고 또한 강한 충격에도 견디는 최첨단 신소재입니다.
录音呢，说话注意 点儿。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의 최신 장비와 삼십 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들이 백 년이라도 상가주택 리모델 현장 붕괴 안 되게 공사 중입니다.
<laughs> 上。
네, 꼼꼼히 건물 하중과 강한 지진약, 지진약으로 붕괴 안 되게 탄소섬유로 공사 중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학교, 관공서, 발전소, 한전, 노후 상가주택, 노후주택, 균열 붕괴, 아라미드 섬유와 탄소섬유 구조공사 업체입니다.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출연업체로 전국적으로 공사 중입니다.